자, 여기가 렙업 던전. 헌터고 지금 방간 90, 방간 90 목걸이. 경험치 얼마나 먹나 보자. 3분의 2300. 너 얼마야? 780만. 여기고 이제 2120만. 뭐야 이거? 700, 와, 존나 차이 난다. 분당 얼마 차이인 거야? 와. 이게 분당 오랭 계산해서 그렇지 74만 차이가 어느 정도냐면 분당 74만이 형 장난 아니야. 분당, 이게 어떻게 설명해야 되냐면 분당 10만 올리려면 공이 그냥 말이 안 되는 수치야. 분당 74만이면. 아니 이거는 최저댐하고 이거는 뭐 그렇다 치는데 평댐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? 평댐 차이가 너무 많이 나. 패핑 시작하기 전에 캐야 되나요? 적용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그치? 컴퓨터 시작하기 전에 스킬 쓸 때 차이 많이 나? 뭐 스킬은 그렇다 치고 지금 이게 평타 계산했을 때, 형들, 이제, 평타 계산했을 때, 039가 딜 그냥, 최저뎀, 최소뎀, 민뎀, 맥뎀, 39 오르는 느낌이고, 뭐 39, 예를 들면. 왜냐면은 형님들, 이거 보면은 내가 지금 2660이잖아. 근데 딜이 지금 내가 뭐 3000쯤 나오잖아. 이게 모피랑 이런 거 합쳐가지고 내가 볼 때 딱 이 정도 느낌인 것 같고, 내 느낌상은 그래. 이런 거 같고, 관통이 60이, 지금 한 261을 오른 것 같거든. 이게 그러면은 관통 1당 데미지가 261 나누기 60, 4.35 되겠다. 한 4 정도? 요런 느낌이지. 요런 느낌이겠다. 공은 1당 1, 관통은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네. 지금 내 기준, 내 스펙
이리 와.
기준 이런 것 같다. 아, 관통은 1당 데미지 4,
일로 와, 일로 와.
공격은 1당 데미지 1. 뭐 요런 느낌이네. 4배 좋네, 4배. 딱 4배 느낌 나네. 내 공 계산하면서 느낀 게, 공은 1 올라갈 때 10 올라갈 때마다 민댐 맥댐이 10 올라가는 느낌이었거든? 그러니까 데미지가 올라가는 느낌이 들긴 들었는데, 이거는 보니까 그러네. 오버파밍 때는 공 1당 평타 1도 안 됨. 그렇긴 한데, 지금 이제 여기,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사냥하는 기준에서 보면은. 그래서 관통이 지금 넘사인 이유가 이거네. 그지, 형들? 그러니까 그 이제 지금 이제 오버파밍 가면은, 이제 오버파밍 가면 공격력은 더 쓰레기가 되고. 왜? 적 공격력, 적 방어가 높아서. 하지만 관통은 그대로. 요런 느낌인 것 같다. 내가 느낀 건